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laughs> 요새는 새들이 얼마나 아침부터 저렇게 깍깍깍깍, 예, 살기 좋은 동네인가 봅니다. 네, 새가 못 살면 사람도 못 사는 곳이래요. 그래서 새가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네, 오늘 이쁜 아이 보면서 또 얘기 나눕시다. 많습니다. 네, 오늘은 명, 명품 창으로 한번 가봅시다. 가르시아. 와, 이 가이아의 가르시아도 진짜 가격이 너무 착해졌잖아요. 이게 진짜 이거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어도 꽉 이렇게 분이 하나도 안 보이죠? 예, 이 칠 점 오 분인데요. 예, 당연하게 이렇게 하면 이제 양쪽으로 벗어나니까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죠. 펼쳐 놓으면은 또 뽑아 놓고 이렇게 하면 확 퍼지거든요. 오, 진짜 멋집니다. 가르시아 만 이천 원입니다. 어우, 끝내줍니다. 펀치가 색깔이 진짜 이뻐요. 색깔이 어우, 분홍분홍인데 그 약간, 예, 꼭 꽃분홍 같은 그런 분홍 색깔인데 엄청 이쁩니다. 네, 칠 점 오 분에 앙증맞게 딱 들어와 있습니다. 네, 스윗 드림입니다. 야우, 예, 달콤한 꿈을 꾸, 꾸는 듯한 이쁜 아이죠. 좋은 이름은 다 갖다 붙입니다. <laughs> 다육이 이름에. 예, 어, 제가 이 아이 보고 너무 가성비 좋고 잘생겨가지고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예, 손톱 보세요. 오, 끝내줍니다. 잘생겼습니다. 음, 잘생겼다고 더 이상, 예, 다른 말이 필요 없는 아이. 예, 스윗 드림입니다. 어우, 손톱이, 예, 얘도 가, 가르시하고 사이즈가 거의 뭐 더 크다고 보면 되네요. 네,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아, 받아보신 분들은 사이즈도 좋고 짱짱할 겁니다. 네, 요 아이가, 어, 물이 들면 요렇게 빨갛게, 예, 엄청 이쁘죠. 제가요, 이 아이가 너무 이쁘고 그래서 좀, 어, 몇 개를 좀 더 주문했습니다. 한번 받아보세요. 한번 키워보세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어, 물 빠지면 이 돌기도 쫙 있고 손톱도 빨갛게 되면서 요렇게 색깔이 물이 드네요. 아우, 이뻐요, 이뻐요. 제이드 스타 금 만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곤마리아가 왔지요. 곤마리아가 진짜 멋지거든요. 카리스마가, 하, 이건 진짜, 예, 크게 키워도 크게 키워도 크게 키워도 좋습니다. 네, 언니가 왔어요. 언니가. 언니가 왔잖아요. 언니가 진짜 커요. 이, 이 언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심어도 꽉 찰 것 같은데요. 십오 센티미터 심어도 꽉 찰 것 같은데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묵음의 표시가, 표가 납니까? 네.
묵으면 표가 납니까? 예, 이거 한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심어주면 멋질 겁니다. 예, 카리스마가. 자, 언니는 삼만 원, 동생은 만 오천 원. 네, 아, 키우기 쉽습니다. 그리고 얘는요, 또 어떻게 하다가 이게 막 사이사이에 어, 분지 비슷하게, 분지는 아니고 뭐라 하지, 자구가 많이 나와서 군생도 간간이 되더라고요. 예, 생장점, 요거 성장점 뭐 좀 이상하게 변이가 돼가지고 그, 그런, 왜 제 거는 오는 애들마다 대부분 그런지 모르겠어요. 건마리아는 좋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비싸거든요. 군생은. 아메스트로입니다. 오, 오, 색깔 끝내주죠. 오, 어떡할 것이요. 너무 이뻐요. 아메스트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 사이즈도요 엄청 좋고요. 네, 아우, 매력 매력 쩔쩔 넘칩니다. 그 매력 매력. 예, 아메스트로 이만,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작은 아이들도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크게 멋지게 단단하게 잘 키운 아이들을 집에서 키워보시면 어, 이 아이들은 여름도 잘 나고요. 예, 제가 키워봤잖아요. 여름도 잘 나고 힘들게 하지도 않고 좋습니다. 네, 이 옆에 와, 이 아이도 완전히 이름 이거 보세요. 요, 요거 있는 거는 우리 집의 아이를 내가 내 상품으로 증명할 수 있다 하는, 예, 다육농장의 명찰입니다. 요건 누구냐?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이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진짜 좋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고 괜찮습니다. 예, 어, 요거를 한번 키워보시고 또, 또 딴 아이를 한번 또, 또 해보시고, 이거, 이거 키우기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예. 네, 요 아이는 창은 아니지만 한번 가겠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고 너무 잘생기고 오래 묵어가지고 마디바, 예, 자연군생입니다. 엉덩이까지 틀면 따로 놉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미어 터집니다. 이거를 내일 생방 때, 예, 한번 어, 심어봐야 되겠어요. 정말 멋지거든요. 좋은 분에다가 탁 심어 놓으면 마디바가 붕, 이, 왜 이렇게 가격이 싸졌냐면 이 꽂이가 잘 돼요. 그런데 일반 가정에서 키우기에는 조금, 예, 조금 어렵지만 농장에서는 좋은 적절한 장소와 그 환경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잘 크거든요. 가격이 엄청 착해졌어요. 그러나 큰 아이들은 비싸다는 거, 예, 대품들은 비싸다는 거, 대품으로 한번, 예, 도전. 예, 마디바 만원입니다.
이야, 있잖아요. 이렇게 크고 묵은 아이들이요, 가격이 만 이천 원밖에 안 한다는 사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흑장미입니다. 예. 어, 뭐 흑장미 종류 까망이 시리즈들은 다 교배종입니다. 그래서 각각 똑같이, 에, 같은 농장에서 엄마 아빠 밑에서 나와도 얼굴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너무 막 사이즈도 크고 좋습니다. 이 아이를 아, 많이 없어갖고 농장에서 농장, 농장에서 좋은 물건이 자꾸 없어지면 내 거 없어지는 거냐, 맛있는 거 먹고 자꾸 없어지면 아이들이 어머 어떡해 안타까워하잖아요. 제가 꼭 그런 것 같습니다. 흑장미 만 이천 원입니다. 오, 진짜 좋아요. 네, 환엽카스입니다. 환엽카스. 오, 카스인데요. 완전 환엽으로 이게 너무 짧고 잎장은 너무 넓고 너무 짧고 너무 넓고 짱짱 먹었고 짠, 쨍쨍 쨍쨍하고. 너 누구니? 어머나 어머나, 너 왜 여기서 죽었니? 예. <laughs> 파리가 거기서, 예, 세상을 떠났네요. 아우, 너무 쫀쫀하고 짱짱하지 않아요? 환엽카스. 얘도 빨갛게 물이 드는데 엄청 이쁩니다. 이야, 얘는, 이야, 끝내주면 여기 뒤에가 이 묵음이 보이십니까? 아유, 요런 아이가 보기 힘들어요. 가격도 꽤나 괜-, 꽤나 나오는데 요 아이는 가격도 착하네요. 네, 칸츠가 몇 아이 없습니다. 아우, 이 비싼 칸츠가 이렇게 가격이 착해지니 너무 좋지 않습니까? 우리는 너무, 저는 너무 좋습니다. 칸츠 만 원입니다. 아, 이 아이도 어디서 데리고 왔는지 몇 개 없는데 정말 제가 세수를 하고 돌봐가지고 이렇게 멋진 아이로 변신했어요. 어, 예, 이제 제자를 제대로, 예, 묵으면, 어, 얘는 어, 분갈이를 하고 뿌리를 빨리 못 내려가지고 얼굴이 좀 작은 아이고, 요 아이들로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키울게요. 예, 요 아이는 제이드, 어, 환엽 제이드 스타입니다. 음, 엄청 이게 완전히 있잖아요. 변이가 와갖고 막 자기 마음대로 막 생겼는데 그것도 정리가 탁 되니까 이렇게 멋지게 딱 되네요. 오, 예, 역시 멋집니다. 멋져요. 예, 환엽 제이드 스타. 요거는 그냥 스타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어우, 얘도 진짜 멋져지는 제네시스인데요. 오, 저 좋은 이름은 여기 갖다 다 붙인다 그랬죠? 예, 노숙하고 있는데 짱짱합니다. 아, 노숙, 지금 햇살이 뜨겁거든요. 뜨거우면 아이들이 노숙을 하고 하면은 화상을 입거나 또 비가 많이 와서 무름이 오거나 이러는데 이 아이는 그 떡이 없다는 사실, 그 떡이 없어서, 예, 손톱하고 이 날렵하게 이게 빨갛게 되는데 정말 멋진데 가격은 만 원이에요. 저쪽에 만 사천 원짜리 아이하고 거의 그 차이도 별로 없어요. 어머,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는 사실 전하면서 넘어갑니다.
희한하게 생겼잖아요. 예. 예, 뭐 지 맘대로 생긴 것 같은데 멋져요. 아드리안입니다. 오, 대단합니다. 어, 여기 색깔이 여기 지금 밑에는 노란무리하게 이게 초록빛이 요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노랗게 되면서 안으로는 또 이렇게 막 희한하죠. 이건 뭐 왜 금이라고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완전 변이스럽게, 예, 그렇게 돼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뭐야, 이게 애기도 나오고. 안 본 사이에, 예, 아드리안입니다. 만 이천 원이네요. 네, 트로이 군생입니다. 난리 났습니다. 와우. 예, 역시 어, 세수하고 자연적으로 크는 아이들이 때깔도 좋고 색깔도 엄청 밝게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듭니다. 네, 요 십오 센티미터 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트로이 삼만 원입니다. 제가 키워본 이 루밍 주니어가 여름에도 이쁘고 빨갛고 잘 크더라. 그런 얘기가 <laughs> 전해드리면서, 예, 전해드리면서 어찌나 이쁜지 제가 또, 예, 감탄을 하면서, 어, 예, 이 아이는 내가 분갈이 하기 싫다면 그대로, 어, 흙, 어, 분갈이 이쁜, 어, 화분에 심고 싶으시면 흙 틀지 말고 그대로 해서 옮기시면 돼요. 예, 맞춰서. 그리고 밑에 마사 깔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꼭 요런 거 할 때 그, 그걸 뽑고 싶어요. 예, 꽃대를. 예, 루밍 주니어 만 원이라는 사실, 예, 기분 좋습니다. 네, 프리모리도 한번 딱 한번 더 보시면서, 네, 멋지면서, 예, 잘생겼다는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예, 묵었다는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넘어갑니다. 어, 이거는요, 어, 창은 아니지만 스타 젤리라는 아이인데요. 어, 제가 이게 시푸르둥둥해서 화상 입으면 어떡하는, 그래도 모르겠다. 니는 이 녹빛이 물 먹은 빛이 빠져야 된다 했는데, 예, 그, 예, 원래 이, 이, 이런 색깔의 아이가 점점 먹으면서 이게 약간 금기도 있으면서요. 예, 요, 요런 데 보세요. 그죠? 예, 막 그래요. 그래, 이게 미어 터져요, 진짜. 여기 화분이 안 보이잖아요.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도 작겠는데? 예, 스타젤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 완전히 이걸 뭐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어, 이게 다 금기가 이렇게 있네. 원래 있는 건가? 희한하네. 예, 어쨌든 예, 잘생겼습니다. 예, 금기가 있네. 그죠? 예, 금기가 있네. 예, 어쨌든 스타젤리는 이만 오천 원 한번 소개하고 갑니다. 예, 쉘부르, 어, 쉘부르 군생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심겨져 있고요. 색깔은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예, 예, 마사가 안 뿌려져 있네. 예, 어쨌든지 간에 이 아이들은 요렇게 멋집니다. 쉘부르 이만 팔천 원인데요. 어, 어, 동생이 있습니다. 동생 보러 갈까요? 동생이라고 하기에는 얘도 묵은 아이거든요. 사이즈도 엄청 크고, 예, 가격이 너무 착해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얘는 잠시, 예, 잠시 안에 있습니다. 다시 밖에 나가야 됩니다. 밖에 나갈 자리가 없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이 쉘부르가 정말 색깔이 이뻐지고 멋져집니다. 얘도 예, 큰데 좀 심어줘야 되겠는데요. 네, 쉘부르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오, 예, 블러드킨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어, 멋집니다. 예, 안에 있는데도 자리 잘 잡고, 어, 물 빨갛게 잘 두고, 역시 명품은 다르네요. 그죠? 예, 블러드킨 만 오천 원 가격 착합니다. 언니도 어디 있을 텐데. 아우, 네, 묵은. 어, 제가 이거 분갈이 하는 영상 보내드렸는데 레드 마운틴 컸다가 다시 작아졌다 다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 묵음이 보이시나요? 단품입니다. 요 아이는 안타깝게도. 아, 어, 주문하시면 다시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농장에서 잘 키우고 있으시더라고요. 예. 오, 제가 키웠잖아요. 요렇게 손도 끝내줍니다. 네. 단품을 하나만 더 소개합시다. 맹, 맥스몽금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얘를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어, 어, 그랬는데, 아, 요, 저, 이, 이게 잎장에 색깔을 보이시나요? 아, 이게 좀 커야 되군요. 처음에는 금이라고 데려갔는데, 어, 금인가 했는데, 아, 확실히 크고 있으니까 이 싹 전체적으로 싹 퍼지는 게 이게 삼 번 금이라고 이런 식으로 퍼진다고 했는데, 예, 하여튼 그러네요. 요거, 요게 맥스몽 금. 그래서 제가 의심의 여지를 두고 다시 농장 가서 봤는데, 예, 다른 아이들도 맥스몽금이라고 어, 딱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구나 하고 왔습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멋집니다. 예, 단품입니다. 단품. 네, 킴비즈도 단품입니다. 오, 어, 얘는요, 처음에 왔을 때, 오, 요 잎이, 야, 꺼내주는데 왜 그래? 너 혼자. 예, 처음에 왔을 때, 어, 물 진하게 들고 짱짱 묵은 걸로 왔는데, 제가 어, 물을 좀 줬어요. 그럴 때는 확 성장하면서 잎물이 확 달라지면서 엄청 잘생겨졌어요. 예, 요렇, 했, 요렇게 했다가 다시 물이 듭니다. 네, 그렇게 됩니다. 요렇게 저렇게 저렇게 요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랑데. 그랑데가 멋집니다. 그랑데가. 오, 잘생겼습니다. 아우, 예. 수려합니다. 아, 명품창아. 아, 이렇게 해서 명품창이다 이다 하고 수려함이, 예, 딱 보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네, 링고 스타트라. 오, 색깔이 이쁩니다. 물이 계속 잘 들고 있네요. 이런 거 보면 꼭 떼주고 싶다니까요. 어, 잘 떨어지네요. 오, 예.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죠. 링고 스타트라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나는 이게 너무 비싼데 하면 동생 보러 갑시다. 네, 동생은 열었습니다. 네, 만 오천 원입니다. 아, 십 점 이, 십일 센티미터 분인가요? 여기에 심겨져 있습니다. 아, 봅시다. 예, 요렇게 잘 묵어 가지고, 예, 요거는 좀 작지만 완전 묵은 게 노란노란하니 묵어 있죠. 얘는 어떻게 돼 있는 거지? 링고스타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이쁩니다. 건강해 보이죠? 네, 잘생긴 블랙펄 샤인입니다. 예, 어, 비 먹었어요. 비 먹었는데, 어, 튀어가지고 <laughs> 입장이 안 깨끗하네. <laughs> 진짜 대품입니다. 어, 제가 여기 얘는 완전 제가 키웠습니다. 예, 아, 아이도 하나 품고 있고요. 오래된, 예, 목동이니까 아이도 핀, 품고 있고 멋집니다. 수려합니다. 수려해요. 예, 블랙펄 샤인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큰 냉면 그릇입니다. 예, 골드스톤입니다. 가격이 뭐 괜찮게 좀, 좀 더 나오게 나오던데, 어, 뭐 저는, 예, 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 예, 이쁩니다. 골드 되겠죠? 골드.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솜뇸 대품 군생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날씨가 낮에는 따끈해요. 예, 따끈합니다. 그래서 저는 추운 거보다 더 더운 게 좋은데 너무 더운 거는 또 싫거든요. 희한하죠. 사람이 요랬다 저랬다 합니다. 어쨌든 요새 요즘 날씨는 그 정도면은 뭐, 예, 괜찮습니다. 그죠? 와, 한스 봉황이 끝내줍니다. <gasps> 오, 오메, 예, 오, 예, 한스 봉황입니다. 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네, 댓글 달아주시고 주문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또 복된 날 되시고요. 네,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여러분들 찾아, 아, 뵈러 나타나겠습니다. 복된 날 되세요. 뿅.